네, 오늘 시간 우리가 주신 하나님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아니 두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보고 싶었나요? 기억도 안 나죠? 지난주에 누가 여기 있었는지. 우리 옆에 있는 시체들을 얼굴을 보며 사랑하는 미소를 띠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보고 싶었습니다. 네, 정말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을 보고 있었습니다. 네, 우리 복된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준비를 하죠. 벌써 겨울 수련회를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 기대가 되시죠?
네, 저만 기대하고 있죠. 네, 기대가 됩니다. 지난주에 답사를 한 곳에 다녀왔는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가 같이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준비가 되어야지만 그 일을 완벽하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휴가도 거의 끝이 났고, 이제 방학도 끝이 났고, 이제 새로운 게 시작됩니다. 또 2학기를, 또 9월부터 시작되는 이 시간들을 어떻게 우리는 감당해야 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대비를 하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특별히 11월 달엔 수능이 있죠. 수능을 준비하는 지체들은 더할 나위 없이 마음이 힘들죠. 네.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여러분이 포기해야 될 것도 있고요. 또한 공부를 하기 위해 포기해야 될 것도 있고, 내가 일을 하기 위해 포기해야 될 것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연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연애를 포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해야 할 공부와 취업과 미래를 위해 잠시 연애는 우리가 내려놓고 있는 거죠. 못하는 게 아닙니다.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무언가를 내려놔야 됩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요. 우리는 무엇을 위해 그러면 준비하며 살고 있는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을 위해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준비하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이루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 달려갑니까? 이유가 있나요? 왜, 무엇을 위해 준비를 합니까? 시험을 위해 준비를 하고 나아가는데 그 시험을 마치고 난 뒤에는 또 다른 준비가 필요해요. 그러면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준비는 나의 뭘 위해 준비되는 겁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수능을 치면 끝날 줄 알았는데, 대학교를 들어가고 끝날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뭔가를 준비해야 되고요. 뭔가를 지나가야 되고, 그 지나가고 나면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언제까지요? 끝까지요. 계속 우리는 준비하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인생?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은 무엇을 하는 인생인가요? 준비하는 인생이에요. 준비하는 인생입니다. 끝도 없어요. 끝도 없이 준비하는 인생입니다. 무엇을 준비하며 살아가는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준비하라라고 말씀해요. 그러면 먼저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받은 말씀을 가지고 삶들이 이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뭘 하셨을까요? 시험하셨습니다. 시험하셨어요. 우리의 인생이 준비라고 그랬잖아요. 계속 준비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시험을 치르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시험을 치르게 하기 위해 계속 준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준비를 잘못하고 있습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나의 계획과 내가 성공하고 싶은 미래를 향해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시험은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시험과 하나님이 준비한 시험은 달라요. 우리의 마주하는 시험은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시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요, 테스트입니다. 이 테스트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 확장되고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 주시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시험 앞에서 시험을 준비합니다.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먼저 준비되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자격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시험은 자격 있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수능 시험도 접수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치를 수가 없습니다. 고사장에 들어가지 않으면 자격도 주지 않아요. 제가 아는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수능 전날 자취하고 있었는데 수능 전날에 너무 긴장을 해서 잠을 못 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해봤잖아요. 잠을 못 자면 언제 잠이 오나요? 새벽쯤에 잠이 옵니다. 한 4시쯤에 잠이 오죠. 그래서 이 친구가 4시에 잤어요. 몇 시에 일어났을까요? 11시에 일어났습니다. 자다가 수능을 못 쳤어요. 그래서 또 1년을 지나간 겁니다. 자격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격이 있어야지만 시험을 칠 수가 있어요. 오늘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시험을 칠 자격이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의 본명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본명이 무엇입니까? 은진자매? 아, 예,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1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고 합니다. 이제 원래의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아브람의 뜻은 존귀한 아버지 혹은 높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저게 이제 아브람이거든요. 이 아브람, 지금 이제 개명이 됐죠. 아브라함은 시험을 칠 자격이 있는가? 어떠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칠 자격이 있습니까? 네, 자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늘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늘 하나님과 함께했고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 사람만이 하나님의 테스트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만큼 그 시험을 치르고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아, 시험이 없는 게 좋죠. 그렇죠. 시험이 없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은 temptation을 말하는 거예요. 나의 교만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받게 되는, 그리고 겪게 되는 시험, 유혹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시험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시험이에요. 완전 다르죠? 완전 다릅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시험은 아무나 주지 않습니다. 자격이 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의 얼굴을 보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봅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시험은 여러분 테스트예요. <laughs> 유혹이 아니라 테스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시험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내가 지난 한 주간 삶을 사는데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아무런 고민도 없고요. 아무런 걱정도 없습니다. 성경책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죠. 성경책은 그냥 꽂아뒀다가 주일 아침에 무거운데 가지고 갈까 말까? 그리고 가지고 오는 사람은 아무런 시험이 없습니다. 왜요? 자격조차 없기 때문이죠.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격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시험도 주지 않습니다. 내가 주일학교 때의 신앙과 내가 그 전에 작년과 재작년의 신앙과 지금의 신앙이 별 차이가 없다? 그러면 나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이 청년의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의 자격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가지고 하나님 붙잡고 그 말씀 앞에 세밀하게 반응함으로 이 청년의 시간에 여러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하세요. 그 자격을 여러분 얻기 바랍니다. 자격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모두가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내가 살아내지 못하니 내 스스로, 나 스스로 그 자격을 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여전히 똑같습니다. 지난번도 똑같고요. 앞으로도 똑같을 거고요. 교회를 와도 아무런 느낌도 없고요. 예배드려도 감격이 없습니다. 왜요? 내가 시험을 통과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 시험까지도 가본 적이 없으니까요. 자격이 필요합니다. 자격을 여러분 이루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험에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그럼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시험을 받아본 적도 없고 지나가 본 적도 없고 통과해 본 적도 없는데 내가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나에겐 어떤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까?
자, 우리 수험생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지체들 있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뭘까요? 우리 지금 여기서 제일 공부 잘하는 사람 누굴까요? 건희자매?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해요? 네? 뭐요? 멘타 인증? 그게 뭐예요? 너무 어려운, 요즘 말로 말고 옛날 말로 뭘까요? 시간 관리. 그렇죠. 시간 관리. 아, 그게 메타 관리예요? 미안해요. 나이가 많아가지고. 아무튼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복습이죠. 아닌가요? 나 때도 <laughs> 복습이 제일 중요했어요. 예습과 복습. 복습이죠. 계속 해봐야 돼요. 문제도 계속 풀어봐야 되고 비슷한 걸 풀어보고 풀어봐야 되죠. 그래야지 실수를 줄이지 않습니까? 시험은 실수를 줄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시험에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 계속 복습을 하는 겁니다. 복습. 우리의 복습은 뭘까요? 신앙의 복습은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와 예배입니다. 이 세 가지가 계속 돼야 되는 거예요. 계속. 언제까지요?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절대 이걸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시험을 얻고 이 자격으로 통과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복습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어제 읽었는데 오늘은 띄워도 되겠지가 아닙니다. 어제 읽었으니 오늘은 더 사모함으로 읽어가는 거예요. 기도를 어제 했으니 아, 오늘은 좀 쉬었다가 내일 해야지. 누가 오늘 아침에 내가 밥을 먹었으니 내일 저녁 때 먹어야겠다, 뭐 이런 사람도 있죠. 한식씩 일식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오늘 아침에 호흡했으니 저녁 때나 호흡해야지, 호흡 안 해야겠다 하는 사람 있어요? 계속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시험의 자격은 계속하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하는 거예요. 내가 수련회 끝나서 큐티를 열심히 했어요. 이제는 안 하죠. 이제는 끝났어요. 이제 이렇게 쭉 끝났어요. 띠띠띠띠띠 이렇게 됐죠. 또 이제 수련회 가면 또 이제 이렇게 네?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가는 겁니다. 복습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와 예배 가운데 그 복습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그걸 계속해서 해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시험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통과합니다. 통과한 사람들은 달라져요. 그 시험을 마주하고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은 그 삶은 다른 삶을 살게 돼요. 예배가 달라집니다. 말씀을 보는 모습이 모양이 달라져요. 바랍기는 여러분, 시험의 자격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복하세요. 내가 오늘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옆에 있는 시체들을 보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반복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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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서로서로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자격을 가지고요, 이 시험을 꼭 통과해내는 우리 분당하나교회 청년 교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됩니다. 반응할 수 있도록. 자, 한번 보여주세요. 숫자로 된 거. 네, 저게 뭘까요? 미터 per second. 빛의 속도. 아, 제가 말했잖아요. 우리에서 제일 공부 잘하는 건진자매 바로 보니까 나오네요. 빛의 속도입니다. 빛의 속도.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시험 앞에는 우리가 반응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반응도 이렇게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주시면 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가 가지는 것입니다. 반응은 빛의 속도로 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아 그런가 저런가 길고 짧은 걸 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그 시험을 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돼요. 답을 얻지 못할 때 그 시험은 실패가 되죠. 답을 얻지 못하고 답을 나타내지 못할 때 시간은 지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페일이에요. 다시 한번 화면을 봐주세요. 3초 안에 답을 주세요. 시작. 아, 너무 우습나요? 우습지 않은 문제로 줄게요. 그 다음 3초 안에 답을 주세요. 자, 우리 수학을 제일 잘하는 누구지? 성현. 3, 2, 1. 어? 나 답을 모르는데 <laughs> 문과라서 답을 몰라요. 37 맞나요? 성현이가 맞다면 맞겠죠. 네, 자, 유튜브로 답을 달아주세요. 자, 네, 내려주시고. 뭐냐면 문제를 봤을 때는 반응을 빨리빨리 보여줘야죠. 그죠? 그게 시험에 대한 우리의 준비의 자세입니다. 내가 얼마만큼 준비되었느냐는 그 시험에 대한 답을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 시험의 자격을 주셨고요. 그 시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어버버할 시간이 없어요. 통과해내야 됩니다. 답을 제출해야 돼요. 답을 내야 됩니다. 누가 그렇게 할까요? 오늘 아브라함이 그렇게 합니다. 창세기 22장 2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자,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 바쳐라입니다. 아들을 번제로 드려라는 시험을 받게 됩니다.
이 당시에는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우상들에게 인신 제사를 드리는 게 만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문항을 받은 아브라함의 감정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독자입니다. 이삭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았어요. 한나처럼, 한나의 기도처럼 아들을 주세요, 아들을 주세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약속해 주셨고요. 100세 때 주신 아들입니다. 그렇게 주셨고 그렇게 키웠는데 어떻게 해요? 다시 바쳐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하나님은 어떠한 분으로 이해가 될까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무정한 분이시죠. 그리고 아, 이방 신하고 똑같네, 별 볼일 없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생각하는 지체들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예배를 드리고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내 삶이 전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떠납니다. 그러니 외면합니다. 뭘까요? 시험에 대한 제대로 반응을 보이지 못합니다. 시험에 대한 제대로 답을 제출하지 못합니다. 왜요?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이 시험에 대한 아브라함과 이삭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반응만 나타나지만 아브라함과 이삭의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해답을 다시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인데요. 창세기 22장 3절입니다. 같이 한번 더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이 사족을 붙이자면 당연히 잠을 잘 수가 없었겠죠. 아들을 바치라고 하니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사족이에요. 그런데 날이 밝자마자 뭐 했다고요? 길을 떠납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명하신 모리아 땅까지는 거의 3일 길을 가야 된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3일 길을 그 아들과 함께, 제물인 아들과 함께 걸어가는 아버지의 심정은 어떨까요? 돌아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아, 지금이라도 도망갈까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꿋꿋하게 그 명하신 산으로 걸어갑니다. 근데 나중에 이 산이 굉장히 역사적인 지명이 됩니다. 역사적인 곳이 됩니다. 역대하 3장 1절에 보시면 이곳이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이 바로 이곳에 지어집니다. 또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 되죠.
여기서 보시면 이삭이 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뭐 한 초등학생이나 뭐 하나 키즈 정도를 생각하는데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우리 나이로 보면 장성한 젊은이입니다. 청소년을 말해요. 15살 이상. 그러면 여러분 15살 이상 된 청소년과 아브라함이 이 당시에 나이가 몇 살쯤 되었을까요? 적어도 100살 때 나왔을 때 그랬으니까 115살 이상일 겁니다. 나이 많은 할아버지와 함께 이 길을 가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삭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여러분? 이삭이 어떻게 하고 있나요? 우리 한번 볼까요? 7절에 보시면 제가 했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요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상한 거죠. 제사를 드리러 간다 했는데 어린 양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뭐라고 합니까? 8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이 구절을 다른 사람들은 어떠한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지 알고 있었겠다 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이해하지 않습니다. 예비하셨다. 그 준비는 하나님 말씀대로 될 것이다 라는 고백적인 선언이죠. 왜요? 왜냐하면 그 뒤에 9절 10절에 보시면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고 이삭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10절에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했습니다. 예비한 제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었죠. 이삭은 뭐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혹시 제 프로필 사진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번 주 관심이 없죠? 괜찮아요. 관심 없어 괜찮아요. 그 지난번 수련회 때 제가 보여준 사진인데 그 양 기억나요? 양. 이삭의 모습이 그 양과 같은 거예요. 이겨낼 수 있어요. 그 아버지를 이길 수 있죠. 이 아버지 왜 그래요? 정신 나가셨어요? 이렇게 해서 이겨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해요? 순종합니다. 이 두 사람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시험에 대한 대답은 순종입니다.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묶여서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바라고요. 아브라함은 칼을 들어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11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테스트라고 말씀드렸죠. 이 테스트에 대한 반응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그 답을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말했던 것처럼 열심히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한 것처럼 보이고요. 내가 하나님의 시험 가운데 자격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정작 시험 앞에서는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돌아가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한 게 아니고요, 나의 욕심의 시험을 준비한 욕망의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하지 않고요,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의 시험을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끌어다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그 자격을 가지고 무엇을 준비할까요? 답을 준비하며 나아갈 때 그 답은 어떻게 해요? 순종의 반응입니다. 순종의 반응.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이 이 하나님의 시험 앞에 답을 주시는데요, 순종의 답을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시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말씀으로 순종하며 그 시험들을 이겨나갈 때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번역하자면 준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가 시험을 준비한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은 누구셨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내가 답을 준비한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 답을 준비한 사람은 누구였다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을 받을 자격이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자격 앞에 답을 구하세요. 그 답은 순종인데, 이 순종을 내가 할까 말까, 나에게 유익이 될까 유익이 되지 않을까, 잣대로 재고 간을 보는 게 아니라요, 그 시험 앞에 바로 순종의 답을 이루어 갈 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호와 이레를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 준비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시험만을 준비했는데 내 삶과 내 모든 형편과 내 모든 과정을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바쁜 시간들이 왔습니다. 이제 학기도 개강을 하고요, 또 회사도 연말을 향해 달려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와 시간과 또한 집중도가 필요합니다. 근데 제가 놀라운 이야기를 몇 번 들었어요.
리더들을 통해서 들었는데 경고를 이렇게 리더들한테 했더라고요. 우리 지체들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지체가 아니면 리더 알 수가 없는데, 아무튼 경고를 했더라고요. 무슨 경고를 했느냐? 제가 이제 학기를 시작하면 예배를 잘 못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요? 학기를 시작했는데 예배를 잘 못 나올 이유가 있나요? 제가 회사 일이 바빠서 예배를 잘 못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예배는 뭐 이렇게 취미생활인가요? 여러분, 이 시험 앞에 우리의 답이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바쁜 중에도, 내가 바쁜 가운데서도, 내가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예배만은 지켜나가게 해주세요. 그게 우리의 답이에요. 리더들한테 저는 이제 좀 거리를 둘게요, 내년에 만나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준비하는 겁니다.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나의 성적을 준비하는 게 아니고, 나의 나은 삶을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시험을 준비하고 그 시험 가운데 답을 내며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도전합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예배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최우선 과제예요. 그게 우리가 지켜야 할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걱정됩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준비하세요. 그 시험 앞에 우리의 답이 순종으로 답을 기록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번 한 주간 꼭 경험하시고 계속해서 내 삶 가운데 그 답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꼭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